반갑습니다. 땡초입니다. 오늘 한 한 달, 한 달 전에 이거 계상해준 통 내금 한번 나왔습니다. 한 달 만에 뭐 얼마나 내려왔는지 보고 싶어서. 뭐 굳이 지금 이 더운 날에 안 와도 되는데 뭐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 궁금하기도 하고 얼마나 내려왔는지. 아, 일단 보리 밑에 뭉쳐 있는 걸로 봐서는 집이 어느 정도 지금 내려온 것 같습니다. 지금. 아유, 안에, 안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한번 안에 찍지도 못할 만큼 뭐 벌이 꽉 차버렸네. 그냥 한번 찍어 보려고 그랬는데 뭐 비키질 않으면 찍을 방법이 없습니다. 아, 세력은 진짜 엄청 좋네요. 이게 지금 후 불어버리면은 얘네들이 엄청 덤벼들 테고, 아, 이 통은 내금도 못하겠네. 뭐, 뭐 역사 잘하고 있을 거라고 보고 그냥 돌아서야겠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